삼성 스마트 모니터 M5 S27DM500 무빙스탠드 삼탠바이미는 여러분의 생활을 한층 더 편리하고 즐겁게 만들어줄 혁신적인 제품입니다. 화질이 선명하고 색감이 뛰어나 영화나 드라마를 감상할 때 몰입감을 극대화합니다.
Artlist.io.
내장 스피커는 중저음이 잘 살아있어 영상 감상 시 만족감을 줍니다. 설치가 간편하고 무빙 스탠드 덕분에 원하는 위치로 쉽게 이동할 수 있어 활용도가 높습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가성비와 디자인에 매우 만족하며 특히 OTT 앱을 통해 다양한 콘텐츠를 즐길 수 있다는 점에서 큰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이 제품은 학습용, 사무용, 여가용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하여 여러분의 공간에 완벽하게 어울릴 것입니다. 지금 바로 삼성 스마트 모니터 M5를 선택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